자, 8타빵이고 이번엔 불독 타고 계시네요. 맵은 절벽. 자, 8tier 아군 top tier heavy 숙삼 2대 병사 슈퍼퍼싱 T8 프로토. 상대방은 숙삼 병사 T34 뮤츠 슈싱. 자주포 2대씩 있습니다. 아군은 SO1과 험멜, 적군은 M12와 MX13F3. 자, 아군 채피가 1번 라인으로 가고요. 불독도 1번 라인 쪽으로 갑니다. 등대각 보는 줄 알았는데 진입해요. 채피가 등대를 쓸런지 불독은 진입을 할런지. 자, 아군 수1244랑 수백 KV2 티거 P까지 1번 라인으로 오고 있는 것 같은데. 자, 채피 앞쪽 가서 스팟 띄울 것 같고요. 불독은 깊숙하게 들어왔습니다. 자, 뮤츠 들어왔고요. 뮤츠 아군 채피 터지기 직전 한 발 더 맞으면 터져요. 자, 한 발, 측면에 한 발. 자, 두 발, 세 발, 궤도 끊었고요. 네 발. 아, 아군이 마무리. 자, 채피와 top tier 뮤츠를 교환했습니다. 게이득. <laughs> 게이득. 자, 10발의 클립 중에 아직까지 6발 남아있습니다. 적군의 VK2801은 등대 올라갔고요. 숙삼 측면 한 발 들어갔어요. 자, 전면에는 수152와 슈퍼퍼싱이 1, 2번 라인 수비하고 있고, 적군의 숙삼과 아군 숙삼은 정면에서 중앙 언덕에서 조우를 합니다. 한 서브는 문상이 될 텐데 아시아 서버는 문상 안 돼요. 자, 아군 숙삼, 숙삼, 아군 숙삼 자주포 맞고 막 난리 났어요. 숙삼한테 맞고 자주포도 맞고. 저 위치 자주포에 굉장히 위험한 자리거든요. 자, EGA 한 발, 측면에 한 발, 두 발 차고로 보내고 T34도 보이는데 T34 빗나갔고요. 자주포 두 대 있는데 아까 한 발은 숙삼한테 떨어졌고 MX13F3가 다른 곳을 조준하고 있길 바라야죠. 아시아 척결제 보너스 없는 것 같아요. 없는 것 같아요. 자, 결국에 아군의 숙삼은 적군의 M12 자주포에게 제압이 됐군요. 엄폐를 하지 않고 계속 개활지에 노출된 위치에 있었다 보니까 숙삼은 터진 것 같습니다. 자, 불독 장전을 걸었어요. 자, 34초가량의 장전. 자, 적군 불독과 VK2801 적군 경전차는 이미 등대에 다 올라가 있습니다. 자, 아군의 T9가 중앙 유지 중인데 상대방 숙삼이랑 3001D 있는데 3001D는 아군 슈퍼퍼싱이 안쪽으로 진입하면서 제압을 해줬고요. 숙삼 측면 보이거든요. 측면 궤도 살짝 보였어요 방금. 자, 아군의 병사는 혼자서 헤비 라인 들어가가지고 지금 혼자서.
자, 숙삼의 궤도 측면에다가 무한 트랙. 자, 불까지 났고, 한 번 더, 한 발 더, 마무리까지. 아, 좋습니다. 10발의 클립 역시 강력해요. 10발의 클립, 6발 사격해서 한 5발 들어가죠, 방금. 불독이 아주 그냥 기회만 잡으면 10발 클립 뚱뚱뚱뚱뚱뚱뚱뚱 계속 쏘면서 강력하죠. 병사는 역시 혼자 들어가서, 혼자서 헤비 라인 들어가서 적군의 수많은 전차들에게 린치당해서 터져버렸고. 자, T29 장전 4초, 3초, 2초, 1초. 아, 궤도 나갔어요. 자, 트랙 측면에 한 발, 두 발, 세 발, 네 발. 아, 아군이 마무리. 자, 여기서 그의 선택은 장전을 하고 올라갈 것인가 아니면 육감을 빼고, 아, 장전 안 하고 그냥 올라갑니다. 장전 안 하고 그냥 올라가요. 자, 아군 T8 프로토 SOS 치고 있고요. 아래쪽에 T34랑 병사, MX45, 불독, 아, 불독 내려갔네요. 그러면 2801부터 2801 어디 갔죠? 없는데? 내려갔나? 옆에 있는데? 아래쪽에 있네요. 고폭탄 같은데? 아, 고폭탄 제대로 한 발 맞았어요. 탄약고 나갔고, 장전수도 죽었어요. 탄약고 나가고 장전수도 죽었어요. 자, 탄약고는 고쳤고 장전수는 아직까지 죽어있는 상황. 자, T25AT 딸피였는데 아군의 슈퍼퍼싱이 마무리해줬고, 자, 불독, 적군 불독 발견. 하지만 부각이 안 나오고, 아, 욕심 부리다가 자주 맞을 수도 있는데. 자, 불독 내려갔어요, 아래쪽으로. 자, MX M445랑 T34는 아군 슈퍼퍼싱이랑 티거가 상대해주고 있습니다. 티거 한 발 사격했지만 빗나갔고, 슈퍼퍼싱 있는 쪽에 자주포탄 떨어졌지만 빗나갔는데 아슬아슬하게 살아있던 거 T34가 마무리해버렸고요. 자, T34 한 발, 두 발, 세 발. AMX M445를 먼저 선조준을 해서 쟤를 제압을 해주는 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딸피였거든요, AMX M445가. 자, 지금 근데 장전수가 죽어있어서 장전 시간이 거의 1분 걸리는데 계속해서 지금 고치고 안 고치고 계세요, 장전수. 포수나, 아, 이제 고치네. 자, 장전수 고치자마자 장전이 바로 완료가 될 줄 알았는데 아니네. 자, 아군 티거는 자주포 맞고 터지셨고, 적군은 아직까지 슈퍼퍼싱이랑 T34, MX45 다 살아남아 있습니다. 아군의 병투랑 티거피가 1번 라인 쪽 진입하면서 적군 슈퍼퍼싱 몰아내고 있고요. 적군 불독 스팟 됐습니다. 아직 장전이 약 장전 다 되네요. 자, 불독.
한 발 빗나감, 두 발 맞췄고요. 자, 아군의 수백이 본진에서 사격. 자, 자주포 맞을 것 같은데 불안불안해요. MX M445 올라왔어요. 자, 수백이 쏴줘야 되는데 수백이, 수백형, 그렇지. 자, T34 또 엉덩이에요. 아, 꿀딜 합니다. 꿀딜해요, 꿀딜. 한 발, 두 발 빗나갔고, 세 발, 마무리, 네 발, 또 빗나갔어요. 아, T34 살아가요. 그래도 측면에 맞으면서 T34가 한 발이 안 맞았어요. 자, 아군 티거피랑 병삼은 죽었고요. 자, 슈퍼퍼싱 측면 보이고 있는 기회, 이 기회를 놓치면 안 됩니다. 자, 마무리했고, 이제 장전을 걸어야죠. 장전 걸고, 장전 안 걸고 있던 게 개이득. T34 딸피로 보여졌습니다. 아, 하지만 트랙만 끊고 데미지가 안 들어갔어요. 아쉽게도. 자, 적군의 T34는 수리킷이 있었던 것 같아요. 바로 수리하고 빠지는 것 같은데. 자, 장전이에요, 장전. 자, 아군 S51이 도망가고 있던 T34 마무리해주면서 게임 유리해졌습니다. 자, S51 중앙 넘어왔고요. 적군 남은 전차들은 자주포만 2대, M12랑 MX13F3. 자, 수백은 만피. 만피인데 뭐 불독이랑 체력 상태는 비슷하네요. 자, MX13F3 도망가는 거 확인을 했고요. M12까지 발견. 자, 13F3 한 발, 수백이 한 발 또 쏴줬는데 빗나갔고, 아, 주포에 흡수된 것 같네요. 아군 수백이 사격한 건. 자, M12 도망가요. 자, 이번에는 한 발 맞췄네요. 정확하게 수백이. 자, 자동조준 걸어놓고 M12한테 한 발, 두 발, 세 발. 자, 아군의 수백이 마무리. <laughs> 아, 수백은 불독 이지스님 시야 역할을 톡톡히 봤네요. AMX M445 스팟 띄운 것도 그렇고, 그 맞춰준 것도 그렇고, 불독 맞춰준 것도 그렇고, 뭐 이지스님 시야만 보면서 이 수백님은 이지스님이 시야 띄워준 것만 꽤 많이 두드려 맞췄어요. <laughs> 아, 이런 거 볼 때마다 참 나도 경전차 한번 다시 키워볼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예전에 T71 처음에 나왔을 땐 참 재밌게 탔었는데. 자, 아무튼 rating 12,100점, 12,100점에 딜량은 3,949딜. 어마어마하죠.